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백트래킹 8번째 격자판의 숫자 이어붙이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문제는 4 곱하기 4의 크기 격자판에다가 0부터 9 한 자리짜리 숫자를 적어놨습니다. 자, 임의의 위치에서 시작해서, 임의의 위치란 건 모든 위치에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상하좌우 네 방향으로 해서 6번을 이동한대요. 6번 이동하면 총 시작자리부터 해서 7자리의 숫자가 되겠죠. 네, 여기서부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런 숫자가 되는 겁니다. 자, 0으로 시작하는 것도 만들 수 있대요. 자, 그래서 벗어나지 않고 이동하는, 그리고 한번 거쳤던 데에도 거쳐갈 수 있게 해서, 그러면 이제 간 데를 못 가게 하는 visited 이런 건 빼야 되겠죠. 네, 그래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7자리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당연히 11111 왔다 갔다 하고 이쪽 왔다 갔다 하면 중복된 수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보고 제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부분은, 아, 중복 제거를 해야 되겠구나. 네, 7자리 숫자의 중복 제거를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얘를 스트링으로 만들지 숫자로 만들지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integer 숫자로 하는 게 조금 더 당연히 사이즈도 작고 그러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네, 저는 정수로 처리하는 게 좀 낫겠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다음으로 넘겨주면 기존 값에 10을 곱하고 그 다음 걸 더하면 11이 되겠죠. 하나 더 옆으로 던지면 기존의 11에다가 10을 곱하면 110이 되고 1을 더하면 111이 되겠죠. 그래서 자릿수 정수를 만드는 기본적인 방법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네, 이쪽에 그려놓고, 저기는 좀 이따가 덮어 씌워질 거기 때문에 네, 그려놓고 요거를 보면서 변수 정하고 네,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 1, 2, 3 해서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종료 조건 n하고 똑같아서 이럴 때는 고민이 되시겠지만 범위 있을 때는 그냥 네, n이라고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구하는 거죠. 그리고 처음에 얘는 정수로 쓸 거야 이런 걸 정했다면 네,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링하고 혼동하실 수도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임의의 위치에서 중복 가능하게 움직여서 만들 수 있는 모든 7자리 숫자다. 네, 6번 이동. 처음 자릿수 하나부터 시작해서. 그렇다면요. 자, 얘는 가능한 모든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될 거예요. 즉, 가능한 모든 위치, 오랜만에 나오죠. Start I, start J를 배열 전체를 순회해서 여기를 시작 지점으로 잡으면 되겠고요. 네, 거기에 있는 숫자부터 시작해서 가면 되겠죠. 즉 숫자는 ARR에 SI, SJ에 있는 숫자, 뭐 여기라면 1, 지금은 뭐 다 1이지만요. 여기 있으면 2 이렇게 시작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능한 모든 경우를 돌려보기 위해서, 물론 백트래킹만으로 되진 않겠지만, 네, 사실 복잡도도 나중에 다 설계한 다음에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다른 방법으로 못 푸는 건 아니지만 지금은 백트래킹으로 풀 수 있기 때문에 그 방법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n은 이전 그 뭐 카트나 이런 문제랑 비슷할 것 같습니다. 즉 사용된 숫자의 개수라고 표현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숫자 개수. 자, 시작 지점이 있잖아요. 네, 보면 모든 위치를 돌리는데 시작 위치가 바로 SISJ에 있는 이 숫자에서부터 시작하게 될 테니까 사실은 백트래킹을 돌리기 전에 이미 시작 숫자 하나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즉 1부터 시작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럼 어떻게 갈 수 있대요? 상, 네, 하, 좌, 네, 우 네 방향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무조건 갈 수 있느냐? 가능한 경우만 갈 수 있는 거죠. 즉 범위 내이냐, 요거를 체크할 필요가 있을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요, 네, 요 1번에 원래 숫자가 있겠죠. 지금 그냥 굳이 한번 써보면, 네, 혼동하실 수 있으니 굳이 써보면 이게 아마 첫 번째 숫자는 ARR SISJ, 지금 예를 들면 뭐 2다. 네, 이게 뭐 2다 값 이게 될 겁니다. 자, 거기서 상 쪽으로 이동했어요. 1. 네, 그러면 여기에서 받았을 때는 여기에서는 2겠지만, 네, 여기 두 개째 선택됐을 때는요, 두 개다 했을 땐 여기선 21이 받아지겠죠. 네, 여기서 상 쪽으로 움직여서 만들었다면. 네, 그래서 원래 숫자 곱하기 10 더하기 이동한 위치의 숫자, 요거 상 쪽에 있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만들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상, 하, 좌, 우 네 방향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언제 끝날까요? 일반화, 네, 6개째를 만들고, 네, 도착할 때 요 지점에 있는 걸 더해주자는 거잖아요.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니까. 그래서 만약에 7에 도착했다면 네, 더 이상 갈 필요가 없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다 선택된 거죠. 그리고 이동할 때 이미 거기 있는 숫자를 범위 내인지 뭐 이런 걸 파악하고 가는 거니까. 자, 다만 이게 괜히 혼동될 수 있으니까 그냥 네, 이 개수를 7로 초반에 잡아놓고 자, n이 네, 카운트가 되면 멈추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숫자에다가 네, 10 곱하고 이 숫자 더해주는 네, 그거는 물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메인에서는 가능한 모든 위치, 네, 이 모든 위치에서 시작 지점 SISJ를 잡아서 그 자리를 보내주면 되겠죠. 자, 얘를 백트래킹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FS 함수를 짜야 되죠. 자, 숫자를 선택한 개수 n이 있으면 될 겁니다. 자, 만약에 네, 요 n하고 혼동될 수 있어서 카운트로 해놨으니까 네, 자, 혼동주의, 네, 저 범위랑 혼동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둘 다 n으로 쓰는 거다 보니 네, 하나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n이 만약에 카운트랑 똑같다면 네, 종료 조건이죠. 네, 그러면 네, 끝내면 됩니다. 자, 다만 요때 만들어진 숫자가 있겠죠. 받은 숫자. 네, 그 받은 숫자를 숫자니까 num이라고 합시다. 네, 이 받은 숫자를 몇 개인지를 쭉쭉쭉 넣어가야 되겠죠. 자, 그런데 11111 똑같은 숫자가 만들어져 있으니까 아까 중복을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얘는 answer를 set으로 만들어주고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네, set을 중복 제거하기 위해서 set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answer인 건 똑같은데 set이라고 이름 붙이면 되겠죠. 즉 네, set에다가 더해주는 거죠. 저 숫자를. 네, 그럼 중복이 제거가 될 테니까. 자, 이렇게 중복 제거를 시켜줍니다. 네, 그럼 다 끝나고 나서 set의 length가 되겠죠. 자, 그 다음은요. 네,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전개니까 자, 네 방향 네, 범위 내, 범위 이내다. 인 경우에 중복은 지금 허용하는 거죠. 중복해서 갈 수 있다고 했으니까. 자, NINJ 계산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요. 네. 근데 NINJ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요? 네 방향이면 현재 좌표가 있어야 되겠네요. 상하좌우니까. 그래서 처음에 SISJ부터 시작하니까 자, current i, current j라고 하는 나중에 BFS 계열 문제 풀 때는 또 많이 쓸 겁니다. 그냥 IJ는 혼동이나 중간에 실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런 것들을 좀 즐겨 쓰는 편입니다. 자, 계산해서 범위 내라면 어떻게 해줘요? 자, DFS 숫자 하나 더 가는 거죠. 자, 그리고 num, 여기가 중요하겠네요. 자, 기존의 number에다가 10 곱하고, 왜? 네, 요게 2였다면 얘는 20이 되는 거고 얘를 더해주는 거예요. 더하기 그 다음 이동할 자리, 이동할 자리는 next ij잖아요. 네, ARR에 next i, next j 위치를 네, 더해줍니다. 자, 그리고 네, 넘겨줄 좌표는요, next i, next j 네, 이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기존값 곱하기 10, 이동할 좌표. 그러면 7에 도착했을 때 네, 다음 좌표까지 더해서 주는 거니까 얘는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뭐 좌표도 넘긴다든가 중복을 제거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요런데 조금씩 들어가서 그렇지 기본적으로는 동일하다. 중복 허용한다. 이쪽 방문은 네, 그런 것들만 조금 신경 써서 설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수 같은 것만 혼동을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입력해 주는 값은 아니지만 네, 편의상 다 받았습니다. 뭐 바뀔 수도 있는 값이니까요. 그래서 ARR하고 N하고 카운트를 정의를 해놨습니다. 네, 입력을 이렇게 주니까 네, 이렇게 되네요. 아, 정답은 23이니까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방향, 네, 가능한 네, 모든 위치 순회하면서 네, SISJ 기준으로 네, 호출, 백트래킹을 해주면 되죠. 자, for 네, SI 1부터 N, 네, for SJ 1부터 N 가능한 여기 기준 SISJ가 기준 위치가 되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네, 백트래킹을 불러주는 거죠. 자, 제 1부터 불러줘야 되겠네요. 자, 그때 number는요, 그냥이 아니죠. ARR에 SI, 네, SJ가 바로 네, 2 이걸 넘겨줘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위치 가서 이제 만들죠. 좌표는 SI하고 SJ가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걸 넘겨주면 거기 가서 작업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제가 요거부터 하고 이렇게 맞췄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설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모든 위치에서 중복 제거하면서 넣었다면요. 네, 개수는 바로 네, 저 set C라는 세트의 개수가 되겠죠. 오, 아직 선언을 안 했네요. 자, 그러면 네, set을 네, set으로 선언해야 되겠습니다. 그냥 중괄호로 하면 dictionary니까 set은 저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n 그 다음부터는 저기 있는 거를 잘 ci 먼저 네, 잘 오타내지 않게 타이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n이 cnt라면 종료 조건이죠. 그럼 set에다가 네, 현재 넘버를 네, 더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For 네, next i, next j, 아, 이걸 바로 계산하는 게 아니죠. Di, dj를 네, 자, 상, 하, 좌, 우 네 방향을 가지고 와서 자, next i, next j는 네, 현재 ci에다가 di 더하고요. cj, current j입니다. dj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네 방향 계산했으니까 범위 내라면 자, if 0보다 크거나 같고 네, 그럴 때 항상 요 배열의 범위 표시되어 있는 걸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nj도 네, 요 상태, 즉 범위 내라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중복 허용하니까 무조건 호출해주면 되죠. 뭘? 네, dfs 네, n은 하나 더 가고 기존의 num에다가 10 곱하고 더하기 array에 ni, nj를 해주시면 되고 좌표는 next i, next j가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시고 네, 23 맞았던 것 같습니다. 제출을 해보고 자, 이게 가지치기가 될까요? 네, 자, 고민되시겠지만 가능한 모든 경우를 구해라. 네, 이거 가지치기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중간에 멈출 수가 없잖아요. 끝까지 가봐야 알죠. 자, 그래도 시간은 비교해 보겠습니다. 300ms 정도 걸렸고, 자, 복잡도를 한번 떠올려 볼 필요는 분명히 있죠. 자, 숫자가 얼만큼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초반에 요 설계를 한 다음에 복잡도를 계산한 다음에 이제 가야 돼요. 네, 근데 제가 이제 풀리는 문제들 기준으로 해서 보는 거니까 나중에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간하고 이렇게 감을 맞춰 보세요. 네, 4개씩 총 6번을 가는 거죠. 4의 6승이에요. 2의 12승. 네. 사실은 뭐 10의 3승이 좀 넘으니까 순식간에 되는 복잡도 저 이 정도면 그래서 오래 걸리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은 중복을 허용할 거냐 말 거냐 이동해 범위 내인지를 체크할 거냐, 그 다음에 만들어진 숫자의 중복을 어떻게 제거할 거냐. 네, 뭐 리스트로 하셔도 되겠지만 set에 다 넣은 다음에 나중에 그 set의 길이를 구하시는 것도 분명히 방법일 테니까요. 그 다음에 주의할 만한 게 있으면 잘 보이게 적어놓고 그걸 보면서 짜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